뭐가 생겨요? 바닥에 신호등을 깔고 있다는, 바닥에. 바닥을 보고 서 있다가 빨간 불이 있으면 멈추고 초록색 불이 켜지면 길을 건너는 바닥 신호등이 유행하고 있다는 이런 안 해도 될 일, 예산을 거기에 낭비 안 해도 될 일이 지금 각 지자체별로는 시행되고 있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음식점에 저희들이 자주 식사하러 가는데 애기들이, 조그만 애기들이 가장가장 걷는 애기들이 좀 어, 돌아도 다니고 이렇게 하면 그 엄마들이 스마트폰을 꺼내서 거기 동영상을 틀어서 아이의 얼굴 앞에, 눈앞에 대주기 시작해요. 그럼 아이들이 가만히 있으면서 그걸 보면서 거기에 다 눈을 집중하고 있어요. 저는 그 모습을 보면서 이 아기들이, 우리도 어렸을 때 지냈지요? 그 어렸을 때 시력도 자꾸 자꾸 발전해야 되고 모든 생각도 발전해야 되는데 그 아이의 생각과 시력과 모든 판단을 이 스마트폰에 가, 가다, 가둬버리고 마는 거지. 그래서 굉장히 안타까워요. 우리 시대가 이렇게 변화하고 있는데 우리는 그 죽음에 이르게 하는 악성 댓글을 달면 안 되겠다는 말씀을 드려요. 우리가 무심코 던진 돌멩이에 개구리가 맞아 죽듯이 우리가 무심코 다른 그 악성 댓글로 통해서, 최진실 아시나요? 영화배우 탤런트 너무 예뻤어요. 근데 악성 댓글에 시달리다 못해 너무 괴로워서 그 괴로움을 견디다 못해 목숨을 스스로 끊어버리는 이런 엄청난 사실을 우리는 알고 있었어요. 그 댓글을 통해서 허위 사실을 유포하고 없는 이야기를 만들어내고 아마도 그랬을 것이야, 그랬대더라, 이렇게 없는 허위 사실을 유포하면 어때요? 벌금을 받고 감옥에 가게 돼요. 이런 무서운 일이 있는데 우리는 좋은 댓글을 통해서 인터넷 공간에서 지켜야 할 예절, 네티켓을 지키면서 살아야 되겠어요. 아까 캠페인 할 때 굉장히 목소리 높여서 굉장히 잘해요. 저도 전국적으로 강의를 많이 다니는데 이렇게 적극적으로 큰 목소리로 열심히 하는 여러분들 처음 봤어요. 그래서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 거예요. 자, 아, 그, 끝에 추방한다, 구축한다, 앞장선다 세 번씩 외쳐볼 건데 같이 한번 읽어보죠. 큰 소리로. 이것을 읽는데 우리는 이웃의 게시물에 같이 읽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발표할 기회도 있고 한데 그때는 어떤 목소리가 가장 상쾌한 목소리냐 하면, 명쾌한 목소리냐 하면, 통쾌한 목소리냐 하면 도레미파솔 솔 정도의 톤이 가장 통쾌하게 상대에게 전달된다는 것이에요. 그 솔 톤이 어느 정도인지 몰라? 그러면 일일사에 전화를 했어요. 아, 네, 바른댓글실천연대 말씀이십니까? 라고 물어보는 그 목소리가 솔톤이에요. 백화점에 가면 자, 아, 지갑, 빨간 지갑 분실하신 분 안내 데스크까지 와주시기 바랍니다 하는 목소리가 솔톤이란 말이죠. 그 솔톤으로 한번 같이 읽어보기로 해요. 그리고 구축한다, 앞장선다 큰 소리로 세 번 반복하는 거예요. 우리는 시작!
우리는 이웃의 게시물에 비도덕적인 악의적 댓글을 추방한다, 추방한다, 추방한다. 두 번째, 우리는 시작! 우리는 건전한 에스엔에스 활동으로 모범적인 인터넷 문화를 구축한다, 구축한다, 구축한다. 우리는 시작! 우리는 선플 확산을 통하여 아이티 문화 강국으로서의 대한민국의 품격을 높이는데 앞장선다, 앞장선다, 앞장선다. 잘했어요. 그래서 우리는 대한민국 국민으로서의 품격을 높이는데 이 네티켓을 또 선플을, 바른 댓글을 다는 것이 우리의 품격을 높이는 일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